안녕하세요. 오늘은 쿠팡 상품 업로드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쿠팡 윙에 접속하신 뒤 상품 등록을 클릭하여 들어갑니다. 그리고 로켓그로스 판매를 클릭을 합니다. 여기서 로켓그로스로 판매하지 않을 건데 왜 클릭을 하냐면 로켓그로스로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판매하지 않는다고 해도 그냥 생성만 합니다. 그리고 노출 상품명에서 본인이 스마트 스토어에 올렸던 상품명을 그대로 복사하여 붙여넣습니다. 상품명은 달라도 상관없지만 다를 경우 헷갈릴 수 있기 때문에 똑같이 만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상품명을 만들면 카탈로그 매칭 상품이 나오는데 한 번씩 클릭하여 들어가서 상품 가격이 어떻게 설정되어 있는지 확인 정도만 해줍니다. 그리고 밑에 카테고리로 상품명을 입력하면 자동으로 생성되는데 여기서 비슷한 카테고리를 선택합니다. 없다고 한다면 카테고리명을 입력하여 찾습니다. 옵션명에는 색상, 그리고 옵션 값에는 색상을 전부 다 입력한 뒤에 옵션 목록으로 적용을 클릭하여 밑에 옵션들을 생성합니다. 그리고 상품 판매가를 입력하고 재고 수량을 9999로 설정합니다. 판매자 자동 가격 조정은 사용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됩니다. 상품가의 경우 스마트 스토어 판매가보다 3,000원에서 4,000원 정도 더 비싸게 판매하시면 됩니다. 쿠팡의 경우 무료 배송이 노출이 더 잘 되기 때문에 상품가에 택배비를 녹여 넣습니다. 그리고 수수료도 쿠팡이 더 비싸기에 3,000원에서 4,000원 정도 더 비싸게 저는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상품 이미지는 쿠팡은 옵션에 따라 대표 이미지가 틀린데 옵션명에 맞는 대표 이미지를 넣어주시고 추가 이미지에는 최대 9장까지 넣을 수 있는데 9장 전부 다 넣어줍니다. 추가 이미지 일괄 등록을 이용하면 쉽고 편하게 다 넣을 수 있습니다. 상품 이미지를 다 넣은 후 밑에 상세 설명에 이미지 등록을 클릭하신 후 이미지 추가에 상세 페이지 이미지를 넣습니다. 상세 페이지에 잘 들어갔는지 어떻게 노출되는지 실제 크기를 클릭하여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상품 주요 정보에는 브랜드가 있다면 브랜드명을 입력하고 없다면 본인 쇼핑몰 이름을 적습니다. 그리고 제조사에는 상품 제조사를 적는데 저는 중국 OEM이었기에 중국 OEM을 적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본인이 판매하려는 상품에 맞게 설정을 합니다. 검색어 태그 부분이 있는데 쿠팡의 경우 상품명보다 태그로 상품이 검색된다고 하니 태그를 20개 꽉 채워 넣습니다. 20개를 무엇을 넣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시면 쿠팡에 자신이 판매하려는 상품을 검색하시고 처음에 보이는 연관 검색어를 넣습니다. 네이버도 똑같이 검색하여 연관 검색어를 찾을 수 있습니다. 상품 정보 제공 고시에는 판매하려는 제품과 비슷한 걸 고르시고 없다면 기타 제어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상품 상세 페이지에 고시가 되어 있다면 상품 상세 페이지 참조를 클릭하여 따로 입력하지 않습니다. 구비 서류의 경우 없다면 따로 넣지 않습니다. 보통 브랜드 상품 인증이 필요한 경우 구비 서류가 필요합니다. 출고지, 배송 방법, 택배사 등 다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서 배송비는 무료 배송으로 하는 게 노출에 더 도움이 됩니다. 출고 소요일은 당일 출고가 좋으나 상품이 지금 당장 들고 있지 않다면 1일에서 2일 정도로 설정해 주시고 나중에 변경하셔도 됩니다. 제품을 가지고 있지 않은 상태에서 주문이 들어와도 배송 지연 메시지를 보낼 수 있으니 1일 정도로 설정을 합니다. 반품 교환 같은 경우도 판매자 주소록으로 들어가 설정을 하시면 되고, 반품 교환 경우 사업장 주소지가 아닌 본인의 집으로 해도 되니 편하신 곳으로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전부 다 입력을 했다면 상품 등록을 클릭하신 후 상품 목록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방금 올린 상품과 상품 판매 중으로 뜨면 정상적으로 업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처음에 상품 판매 중이 아닌 상품 대기 또는 다른 상품 승인 상태로 나타날 수 있는데 1, 2분 정도 시간이 지나 다시 들어가 보면 판매 중으로 변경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쿠팡 상품 업로드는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